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한띠갈치입니다. 이제 배가 거의 다 들어왔기 때문에 갈치 칠월부터 금어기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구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안강만 배에서 조업한 이거는 이제 두띠갈치고요. 아까 보셨던 한띠보다는 약간 더 살이 좀 더 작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풀찌도 오늘 경매를 받아서요. 오늘 얼음 채워서 보내드리지만 이렇게 배가 이렇게 터져 있습니다. 큰 무게가 있기 때문에 눌려서 안에서 어, 투, 어, 야, 창이 터져서 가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저희가 사미 특대갈치하고요. 그 다음에 오미갈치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오늘 이제 갈치도 거의 다 들어왔습니다. 금어기 전에 금어기에는 갈치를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미리 어, 구매를 하시는 게 좋고요. 한 상자에 다섯 마리가 들어가 있는 갈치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한 상자에 두 마리가 들어가 있는 굉장히 큰 사이즈의 갈치입니다. 보통 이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대 정말 큰 갈치고요. 네, 꼬리 쪽만 보셔도 굉장히 이렇게 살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큰 갈치 원하시면 지금이 가장 좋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한 상자에 열 마리짜리 좀 저희가 경매를 받았습니다. 한 상자에 열 마리짜리는 아까 보셨던 오미보다 약간 더 작은 사이즈로 이루어져 있고요. 중대갈치보다 약간 더 큰 사이즈의 신미갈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갈치를 여러 종류로 저희가 오늘 다 종류별로 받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꼭 구매해주세요. 배가 거의 다 들어왔습니다. 얼음 포장 잘 해서 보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랜만에 저희가 딱돔 사이즈가 좋아가지고 저희가 새서방고기 딱돔을 경매를 받았습니다. 딱돔은 굉장히 튀겨 드셔도 맛있고요. 잘 나오지 않는 귀한 생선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생선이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저장해 놓으셨다가 드시고 싶을 때, 입맛 없을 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좋기 때문에 여러분 어, 이렇게 싱싱한 딱돔 필요하시면 저희 완도수산으로 연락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저희가 황석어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이제 가격도 많이 오르고요. 양도 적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의 끝나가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황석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얼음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 고맙습니다.